2월 18일 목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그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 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음에 그 나라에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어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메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묻기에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하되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누가복음 15장을 잃어버린 것들에 대한 비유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제 잃어버린 것의 의미가 무엇이고 되찾았다라고 하는 것의 목적과 가치가 무엇인지를 바클레의 그 예화를 통하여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근데 어제는 양이었고 드라크마 동전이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잃어버린 것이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에 대한 더 기쁨과 감사와 감격을 정말 드라마틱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비유를 누가복음 15장에 나오게 되는 비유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그러므로라고 하면서 무슨 어떠한 결론을 내리시고 가르쳐 주고자 하시는 하나의 요점, 초점이 없습니다. 그러기에 이것을 신학적으로 열린 결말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결론과 결말에 대한 예수님의 풀이와 해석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비유가 갖는 가장 큰 특징이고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알아서 해석하고 스스로가 이 말씀이 주는 깨달음 가운데서 감격하면서 결단하여 하나님 앞에 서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신앙은 내가 자녀들을 향하여서 아무리 가르치고 뭐하고 뭐하고 뭐를 해도 스스로가 고백하지 않고 스스로가 다짐하고 결단하지 않으면 어떠한 변화도 이룰 수 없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자가 스스로가 깨닫고 자각하고 회개하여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결단하며 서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또 한 가지 세 번째 교훈은 이 비유의 시작이 15장 1절과 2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세리들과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며 음식을 먹는다라고 하면서 비난 가운데서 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큰아들이 아버지를 향하여서 동생을 향하여서 문제를 삼게 되었던 것도 사람을 불러 모으고 식사를 하는 것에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물론 어제의 비유였던 양 100마리 가운데 하나를 찾게 되었던 목자도 식사를 하게 되었고, 여주인도 드라크마 하나를 찾게 되었을 때 식사를 하는 것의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오늘 큰아들은 이 식사 문제를 가지고 잔치 문제를 가지고서 크게 반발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깨달을 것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님의 잔치는 호스트가 누구냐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인 것이죠. 하나님이 사람을 불러놓으시고 주인이 사람을 초대하고 아버지가 사람을 불러서 오세요 오세요, 잃어버렸던 아들놈이 돌아왔습니다 라고 하면서 아버지가 초대하는 것이고 목자가 초대하는 것이고 드라크마의 주인이 초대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저 그 잔치 자리에 참여하는 것이지 내가 주권을 가지고서 누구는 들어오면 안 돼, 누구는 있으면 안 돼 라고 하면서 판단할 자격과 주제가 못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판단하면 판단할수록 그 잔치 자리 가운데서 나는 멀어지는 사람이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큰아들을 통하여서 배우게 되는 것입니다. 자, 먼저 이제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2절 말씀에 보시게 되면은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주더라 그랬습니다. 유대인들, 여러분 이 비유를 너무나 잘 아는 비유이기 때문에 설명을 들으셔서 기억이 나겠지만은 한국 사람들도 그렇지만은 그러나 유대인들은 더한데요. 돌아가시기 직전에 여러분 구약 성경을 보게 되면은 아브라함이나 이삭이나 야곱이 눕게 되기 직전에 자기의 마지막을 기억하고 자식들을 향하여서 상속하고, 특별히 야곱의 기도를 보게 되면은 자손들과 손주들, 요셉의 자녀들을 불러놓고 축복하며 안수하며 기도하지 않습니까? 죽을 때가 되어서 여러 가지 신앙의 유산들과 집안의 유산들을 나눠주는 것이죠. 죽지도 않는 아버지를 향하여서, 아직도 멀쩡한 아버지를 향하여서 재산을 내놓으라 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집안의 수치고 부끄러움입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누어 줬더라 그랬습니다. 여기서 두 단어에 초점을 맞춰야 됩니다. 첫째로는 살림이라는 단어입니다.
희랍어로 바이오스, 비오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재산이라고 하는 말이 될 수도 있지만은 생명이라고 하는 뜻도 담겨져 있습니다. 아버지의 생명을 나눠줬더라 그랬는데 그 앞에 보게 되면 각각 나누어 주었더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이참에 누구도 받았던 것입니까? 큰아들도 함께 받게 되었던 것이죠. 큰아들의 재산의 큰아들은 재산의 3분의 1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그것을 받고 나머지 막내가 3분의 1을 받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각각 재산이 나눠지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실을 빗각해서 보게 되면은 이 잔치를 베풀고 호스트하는 것은 결국 아들의 재산을 갖고 그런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것을 갖고 한 것이었고, 또 아버지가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곁에 있었기 때문에 내 것이다 내 것이 아니냐라고 하면서 큰아들에게 말씀하시게 되었던 것은 아버지는 아버지 나름대로 아버지 옆에서 충성을 다하고 열심을 다하고 진실함을 갖고 있었던 이 큰아들, 이 장자를 향하여서 언젠가는 또 다른 뭔가를 챙겨줄 마음을 갖고 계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지금은 아버지가 살아있기 때문에 아버지의 쓸 재산의 목이 있었는데 그것을 가지고서 이 둘째를 향하여서 살찐 송아지를 잡고 또한 금가락지를 끼우고 옷을 반듯한 것을 입으면서 이 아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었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오늘의 본문을 보면서 배워가게 되는 것은 큰아들의 이야기입니다. 30절과 32절입니다. 둘째 아들을 이렇게 큰아들이 평가합니다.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그랬습니다. 예, 언제서부터 이 이동원 목사님의 해석이 이제 주류를 이루면서 이러한 평가가 나오게 되는데, 창녀들과 함께 지내는 것을 어떻게 하느냐라고 말하게 되지만은 이 큰아들도 나름대로 동생의 행보를 알아봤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가 허랑방탕하게 살게 되었던 그것이 이 여인들과 어울리게 되고 또한 성적으로 문란하고 타락하게 되었던 것에 대한 그 소문을 듣게 되고는 이제는 그 소문을 터뜨리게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아들을 향하여서 내 동생이라 말하지 아니하고 당신의 아들이라고 말하게 됩니다. 아들, 동생을 향하여서 거리를 두고 있는 그 모습인 것이죠. 아버지는 32절에 보게 되면은 이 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라고 하는 것이죠.
바로 신앙의 공동체 안에 참여하게 되었던 나의 형제와 자매들과 가족들과 이웃들을 내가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종교적인 판단의 대상이고 어떠한 정죄와 질책의 대상인가, 아니면은 구원의 사람으로서 섬김의 사람으로서 사랑과 관용과 포용함 가운데서 섬겨야 될 나보다 조금 모자라는 동생으로 여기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아버지의 앞에 아들, 형 앞에 동생, 이것은 다 열성의 모습이고 열악한 자의 모습이라고 하는 것이죠. 모자라고 부족한 사람을 향하여서 품고 섬기고 너그러이 봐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믿음의 부유함을 갖고 살아간 사람의 태도가 되어야 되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큰아들은 그런 면에 있어서 온전치 못하게 되었고 참 믿음의 반듯함을 갖지 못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계속 큰아들만 비난을 하였는데요. 둘째 아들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모든 신앙의 공동체 안에 삶의 자리 가운데 늘 둘째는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집안의 분란을 만들게 되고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지도 못하게 되고 형을 향하여서 그렇게 형처럼 반듯하게 살지 못하게 되는 둘째는 늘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게 집안의 둘째이기도 하지만은 교회 공동체 안에도 둘째는 늘 존재하게 마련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믿는다라고 말하게 되면서도 그 하나님 안에서 살지 못하고 하나님과 거리를 두고 그리고 먼 나라로 갑니다. 그 먼 나라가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에서 벗어나게 되었던 먼 나라라고 하는 것이죠. 자신의 나라이고 야망의 나라이고 자신의 희락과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려고 하기에는 둘째가 살아가는 먼 나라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본회퍼의 표현으로 한다면은 무신론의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고 기독교 후기 Post Christianity era라고 이렇게 표현하여서 기독교 이후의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다라는 그러한 표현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둘째 아들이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 둘째가 살게 되었던 것은 자기 만족과 자기 쾌락과 자기 즐거움으로 살다가 결국에 맞이하게 되는 것은 파국이었고 가장 비참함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중동 사람들에게 있어서 돼지는 상종할 게 못 되죠. 위생학적으로 보게 되면은 돼지고기를 먹게 되면은 다른 고기 가운데서 제일 빨리 탈이 나기 때문에 돼지고기를 먹지 못하게 하였고, 그것이 또 구약에는 율법에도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이 돼지와 연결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이렇게 부끄러운 모습인 것입니다. 근데 이게 유대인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니더라고요. 사스카춘에 있는 윤현진 선교사님이 처음 그 사스카춘에 와서 원주민들과 어울리고 만나려고 할 때 맨 처음엔 선교지로 본인이 그쪽으로 와서 선교를 하는데 만날 이 현지인들도 없고 또 파송받은 교회도 없었기 때문에 생존과 생계를 위하여서 그 농장에 있는 시골 농장에 있는 돼지 키우는 데 갔다고 합니다. 가게 되었더니 멀리 거기에 있는 사람들도 굉장히 하류층의 사람이었고, 일하는 사장도 그렇고 주인도 그 밑에 있는 사람들도 하류층이었고, 상당수가 다른 나라에서 오게 되었던 초기 이민자들이었고, 또 자기도 거기서 일하게 되는데 자기는 생존을 위해서도 있지만은 그래도 사람을 만날 수 있는 계기가 있을지 않을까라고 하여서 몇 달 동안 일하게 되는데 맨날 듣는 것이 F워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한번 sharing하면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탕자의 심정을 이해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돼지고기를 우리가 먹고 돼지고기를 바탕으로 하여서 여러 가지로 이렇게 음식을 만들어 가게 되는 그러한 사회 속에서도 그러한 축산에 있는 사람들이 가장 밑바닥의 그러한 모습이었고, 정말 육체적으로 노동하고 정신적으로도 정말 힘들었고 사람들과 관계를 맺는 것이 엄청 고통스러웠는데, 근데 이 바닥까지 내려감이 어디서부터 시작하게 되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아버지를 떠나가고 자기 나라에서 살아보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또한 자기의 계산과 뜻을 가지고서 살려고 할 때 하나님 아버지로부터의 먼 나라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주에도 설교 때 말씀을 드렸듯이 하나님의 나라는 공간의 개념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거리의 개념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주권의 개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누가 다스리고 누가 통치하고 누가 여기서 대통령하고 총리하고 왕노릇하겠느냐라고 하는 주권의 문제입니다.
근데 이 둘째 아들은 지가 지 주권을 가지고서 살아보려고 하는데 아버지 앞에 먼 나라의 사람이 되었고 그 먼 나라에서 그의 실제와 실존은 돼지의 쥐엄 열매를 먹게 되는 비참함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탕자의 비유를 왜 잃어버린 아들에 대한 비유인가라고 하는 것은 17절 때문인 것입니다. 여기 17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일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그랬습니다. 주려 죽는다라고 하는 말, 죽어간다라고 하는 말인데요. 아폴루미라고 하는 말인데 그 말의 뜻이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입니다. 여기 15장 4절에 보게 되면은 양 100마리 가운데서 잃으면 이라고 할 때 잃어버렸으면 이라고 표현하게 되었을 때, 그리고 8절에 보게 되면은 여주인이 드라크마를 하나를 잃어버렸을 때라고 하는 그 단어가 바로 여기서 쓰였는데, 이때 쓰여지게 되었던 이 단어가 여기에서는 죽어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버지와의 관계가 끊어지고 아버지와의 사랑의 그 의미와 뜻을 잃어버리게 되면 결국 죽는구나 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에 내가 살지 못하게 되면은 사회적으로도 영적으로도 내가 이렇게 비참하고 실존적인 그 모습이 정말 엉망스러운 모습이 되는 것처럼 결국에 가서는 우리는 죽는 존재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며 둘째 아들은 18절 말씀에 있듯이 자신의 죄를 인정하게 되고 방향을 틀고 아버지께로 가는 실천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회개는 방향을 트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틀었던 그 방향을 향하여서 발걸음을 옮기는 결단과 실천이 함께 따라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큰아들에 관한 이야기도 아니고요, 작은 아들에 관한 이야기도 아닙니다. 아버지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어떻게 이해하고 아버지의 호의를 어떻게 받아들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둘째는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하게 되었고, 첫째는 아버지의 호의를 헤아리지 못하게 되어서 아버지 앞에서 먼 탕자의 모습을 보여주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버지가 환대 잔치를 베풀게 됩니다. 목자가 잔치를 베풀게 됩니다. 여주인이 잔치를 베푸는데 주인이 베푸게 되는 천국 잔치, 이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해하느냐라고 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아들, 잃어버린 양, 잃어버린 드라크마에 대하여서 주인이 갖고 있는 아버지의 그 마음을 헤아리면서 그 잔치 자리에 참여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에 내가 들어가서 아버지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고 목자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고 여주인의 기쁨이 나의 기쁨으로 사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날마다 여러분이 기도하면서 늘 간구해야 될 것은 아버지의 마음대로 살기 원합니다. 아버지의 뜻대로 살기 원합니다. 아버지의 넉넉한 사랑이 내 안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라고 하는 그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전으로 저희들을 부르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기도케 하여 주시옵고 한날의 삶을 의지하며 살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를 찾고 붙들고 의지하면서 그 안에서 생명으로 나가는 약속의 자녀들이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